저는 대전에서 태어났습니다. 태어났을 때는 가장동에서 살았고 어려서 갈마동, 둔산동, 월평동에서 살았던 기억이 강렬하죠. 어려서 정말 막 레고 만들고 과학상자 만들면서 그냥 몇 시간씩 앉아있다가 너무 오래 앉아있어서 일어나면 잘 못 걸었대요. 막 비틀비틀거리고 그럴 정도로 좋아하고, 어린이 장철민, 어린 아이의 입장에서 보면 그 93년도 대전 엑스포가 가장 강렬하고 정말 대단했고, 그리고 연구단지 견학 같은 것도 대전에 있는 어린이들은 많이 갈 수밖에 없었고, 정말 몸으로 체험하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그런 시간들이었어서 대전의 전성기였죠. 제가 대학을 서울로 갔으니까 그 이후로 출마를 하기 위해서 거의 20년 만에 이제 돌아온 거죠. 근데 외부적인 풍경은 어떻게 보면 그냥 거의 그대로였어요. 근데 그대로인 게 어떤 의미에서는 활력을 잃어버린 거예요. 젊음을 잃었습니다. 젊음을 잃었다는 게 꼭 젊은 이들을 잃었냐, 청년들이 절대적으로 너무 부족해졌냐, 서울에 비하면 물론 그런 영역도 있지만 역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량을 발현하는 젊음, 도전하고 패기 있게 나아가는 젊음, 저는 그 젊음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비전을 새롭게 하고 일하는 방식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목표를 새롭게 한다면 빠르게 또 확실하게 다시 찾을 수 있는 젊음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